할렐루야. 예. 매일예배 <clears throat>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장평사랑교회입니다. 두 증인, 저기 요한계시록 11장 1절에서 14절 내용이 깊습니다. 깊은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그동안 제가 말씀을 잘 압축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을 앞에 있는 거 한번 반복해서 보시고 바로 돌아가겠습니다. 앞에 내용 했다면 너무 길어지니까요. 예. 1절에서 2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니라. 성전 측량은, 성전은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합니다. 측량은 보호와 소유를 의미하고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보호하고 계심을 나타납니다. 성전 바깥 마당, 이방인들에게 주어진 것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세상을 상징합니다. 42달은 1262일, 3년 반에 해당하는데, 이때는 하나님의 백성이 고난받는 기간을 상징합니다. 이는 교회의 시련과 핍박을 의미합니다. 자, 3절에서 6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이 이 땅에 주 앞에 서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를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음을 당하리라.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 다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예.
지금 6절이거든요. 3절에서 6절까지. 자, 두 증인. 딱히 뭐라고 말하지는 못하는데, 예로 들어서요, 모세와 엘리야 또는 베드로와 바울, 두 증인이 교회를 상징하거나 특정 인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는 자로 굵은 베옷은 회개와 슬픔을 상징합니다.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 스가랴 4장의 환상이 나오는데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하는 자들을 나타냅니다. 기적과 권세, 모세는 예를 들어 물로 피로 변하는 게 했고요. 그리고 엘리야는 하늘에 불에서 불을 내렸고요. 이는 능력을 떠올리게 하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강력하게 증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7절에서 11절 말씀, 10절까지. 그들이 그 증인을 마칠 때에 무중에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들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 하고 애굽이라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곳이라. 백성들과 족속과 백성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하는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을 죽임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짐승, 사탄의 세력과 적 그리스도 적 권력을 상징하죠. 죽음과 조롱, 두 증인의 죽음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세상의 박해와 승리를 상징합니다. 이들이 죽임을 당한 큰 성은 영적으로 소돔과 애굽이라고 불리며 죄악과 억압을 상징하죠. 증인들의 시신, 세상에 그들의 죽음을 축하하며 시신을 방치하는 것은 경멸과 멸시를 나타냅니다. 이는 하나님에 대한 적대감을 보여줍니다. 11절에서 13절까지 두 증인의 부활과 승천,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그들을 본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부활. 두 증인의 부활은 하나님의 백성이 궁극적으로 회복되고 승리할 것을 상징합니다. 이는 성도의 최후의 부활과 영광을 예표합니다. 성천, 구름 속으로 올라가는 장면은 영광스럽게 하나님께로 돌아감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의 성천이죠. 큰 지진, 이는 하나님의 심판을 나타내며 세상이 그들의 악행에 대해 하나님의 권능 앞에 두려워함을 보여줍니다. 14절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도다. 2절은 둘째 화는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이 이제 끝났음을 이야기하고, 셋째 화는 일곱 번째 나팔 재앙의 다가옴을 경고합니다. 이는 심판이 점점 강도와 범위에 확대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마무리 진다면은 교회의 첫 번째 교회의 사명이 있습니다. 두 증인은 모든 상황에서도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교회의 사명을 주셨죠. 그리고 두 번째 고난과 승리. 교회는 세상의 고난을 겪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최종적으로 승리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주권. 이 모든 사건은 하나님의 계획과 주권 안에 이루어지며 성도들에게 소망과 위로를 줍니다. 오늘 이 두 증인에 대해서 우리가 딱 이거는 무엇이다 라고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으로 개혁주의 해석인데요. 다른 신학에서는 다른 교단에서는 이것은 무엇이다, 이 시대에 무엇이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혼탁하게 우리 성도들을 혼탁하게 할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을 한 번 더 언급하고 싶네요. 자, 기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또 두 증인이 또 이렇게 안에 또 이렇게 순교를 당했습니다. 우리가 교회가 오늘날 주의 일을 하다 보면 이런저런 힘든 일이 있습니다. 주여, 주님께 영광 돌리며 이렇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이 땅의 교회가 되게 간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